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덕분 스쿨과 인연이 돼서 유튜브를 들어보면 한결같이 처음도 끝도 계속 고마움이 솟구쳐 올라오도록 고마움 이야기를 늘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의외로 나는 고마움이 솟구쳐 올라오는 거는 잘 못 느끼겠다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고마움만 올라오면 건강도 저절로 회복된다 하니, 야, 이 고마움이 만병통치약이고 만사형통 비상약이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고마움은 왜 나는 안 올라올까 했을 때 여러분 보십시오. 자식을 자식으로 보고 있을 때 고마움이 올라옵니까? 아버지를 아버지로 보고 있을 때 고마움이 올라오던가요? 그냥 숟가락을 숟가락으로 보고 있으면 고마움이 올라오던가요? 이럴 때는 고마움이 안 올라오는 게 확실하죠. 그러면 언제 고마움이 올라? 와, 우리 아버지가 아직도 나와 함께 해주시네 하고 이게 함께가 딱 들어가면 그때 고마움이 나온다는 거죠. 아유, 오늘도 숟가락에 이렇게 함께 해줘서 뜨거운 국물도 내가 먹을 수 있네. 이렇게 함께 해준 것을 그러면 감격까지 올라와요. 우와. 그리고 지금 우리 공동체에서 오늘도 우리 소장님이 나와 함께 해주네 하면 그 보는 순간 소장님 보는데도 막 감격이 올라와. 예, 바로 이거예요. 함께 해준 것을 여러분 정말 귀하게 여겨야 되거든요. 여러분 함께 안 해주면 어떤 일이 생긴지 아세요? 숟가락이 함께 안 해주죠? 그러면 다행히 젓가락이 있을 때는 그 젓가락과 사용하지만 젓가락으로 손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함께 해주는 게 자세히 들어가서 보세요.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. 만약에 우리 도량도 지금 우리 한계 소장님이 안 계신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내가 다 해야 된다고요. 그 내가 다 할 수 있습니까? 못해. 또 사람 불러서 해야 되는데 사람 불렀는데 우리 소장님만큼 정말 정성을 다해서 빛나게 해줄까요? 못한다고. 그분들은 그냥 일당 받고 뭐 해주고 갚으면 끝이에요. 왜? 마음 자세가 달라요. 좋은 연이 돼줘서 이 공부하는 사람은 정말 빛나게 공부 잘하는 환경을 만들겠다 하는 그 대운으로 딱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돌보는 거는 다르거든요. 그럼 얼마나 귀한 분이 함께하고 있으세요. 이렇게 내 옆에는 정말 함께 해주는 귀한 분, 소중한 분이 계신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그분 보면 감격 안 하겠어요? 어떻게 고마움이 안 올라오겠어요? 아시겠죠? 늘 함께 해준 것이 이 지구에서는 얼마나 대단하다는 거를, 얼마나 귀한 일이라는 거를. 여러분 혼자 살면서 혼자 해보시라고, 혼자 밥 먹어보세요. 그럼 이 혼자라는 게 밥도 내가 혼자 먹어본 사람이라서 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거든. 왜? 혼자 밥 먹으면요, 때운다고. 두세 가지 내가지고 물 말아 먹거나 이렇게 대충 채운다고. 그런데 함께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아이고, 내가 반찬 하나라도 정성 들여 놔야지, 밥도 따뜻하게 해드려야지, 이런 마음이 올라온다고요. 그 덕에 자기도 따뜻한 밥 먹고 반찬 하나도 정성 들여 담아놓은 그릇에 먹을 수 있는 거거든. 바로 이거예요. 오로지 지금 여기 함께 해주는 모든 생명체들과 인연들을 정말 귀하게 안다면 고마움은 저절로 올라옵니다. 이 마음으로 여러분 한번 살아보세요. 그저 감격, 감동, 감탄이 막 나오고 그저 감사할 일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저절로 어떻게 돼요? 도와주는 분들이 많으니 저절로 가면서 다 이루어진다고요. 하나하나 시간이 가보면 또 하나가 돼 있고 또 하나가 이루어져 있고, 그래서 그걸 많은 사람들이 누리고 빛나게 쓰게 된다고요. 의외로 알고 보면 쉽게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깨닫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다고요. 그래서 눈 밝은 선지식을 만나거든 묻고 배우라 하는 이야기를 거듭거듭 하는 겁니다. 오늘도 고마움이, 아, 이래서 늘 고마움이 올라왔구나. 저는 심지어 숨 쉴 수 있는 게 그렇게 감격이에요. 왜냐하면 제가 돌아가신 분들하고 소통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원하는 걸 너무나 많이 해온 사람이라서 <laughs> 내가 오늘도 나는 숨 쉴 수 있어가 영과 혼이 이 육을 통해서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걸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격입니까? 근데 여러분 밤새 딱 숨을 안 쉬었어요. 육이 없어봐. 뭘 이루고 싶어도 대신 육이 있는 분한테 부탁해야 돼. <laughs> 그래야지 이룰 수 있다고요. 이렇게 숨 하나 쉬는 것만 해도 자세히 들어가서 살필 때는 감격이라고요. 와, 그리고 이 좋은 환경에서 내가 함께 또 공부도 할 수 있다. 이거는 뭐 감격 갖고 모자라요. 그래서 다이돌핀 나온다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. 함께 함에 대해서. 거기에다가 가르침까지 준다. 얼마나 고마워요. 그 고마움을 나는 뭘로 보답할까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야지. 틈만 나면 나도 보답하는 행동을 해야지 하고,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보답하는 행동이에요. 왜? 가르침 주신 분의 그 고마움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니까요. 자, 오늘 함께함에 내가 마음이 가니까 의외로 고마움이 솟구쳐 올라오시죠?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거 안 하면 건강이 저절로 회복되고 주위가 도와서 만사가 형통이 됩니다. 이제 이 비법을 다 가지고 세상 사람과 나누면서 한번 살아봅시다. 여러분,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